이러한 위기의 시대에 교회가 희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교회가 희망이 되기 위해서는 신학교가 거듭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어떻게 새롭게 교육할 것인가, 교육 공간을 새롭게 꾸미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사 차 산업시대의 새로운 소통의 패러다임인 영상 콘텐츠의 중요성을 절감하고 여러 다양한 장비와 시스템을 구축한 공간입니다. 자기에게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는 세 달란트, 네 달란트. 새로운 세대는 이 영상 콘텐츠가 새로운 언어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하는데요. 다음 세대와 소통할 이 언어를 공부하면서 소통하도록 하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학교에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공간과 또 장비들을 구비해 주셔서 영상 제작에 좀 더 다가가기 쉬운 환경이 조성된 것 같아서 매우 반갑습니다.
기독교 콘텐츠들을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나 앱이나 이런 것들을 표출할 수 있도록 방법이나 길을, 도구를 가르쳐주는.
교회에서도 아이들이 좀 휴대폰을 많이 만지고 있어서 성경 공부할 때나 공과 공부할 때 쓸 수 있는 앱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해서.
하죠. 네. 그래서 하면 이렇게 떠요. 그럼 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동작을.
예전에는 대학원들을 위한, 대학원생들을 위한 어떤 러닝 커먼즈 같은 공간이 따로 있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그냥 전체 학생들이 다 사용하는 열람실 정도였는데 지금은 훨씬 쾌적하고 저희만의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좋습니다.
공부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. 집중도 되게 잘 되고 하나님이 저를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런 일꾼이 되는 게 목표라서 이 러닝 커먼스라는 공간을 이용해서 같이 친구들과 공부하고 토론하면서 좋은 어, 비전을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저희에게 기회를 주시면 저희가 신학교를 새롭게 하겠습니다. 교육을 새롭게 하겠습니다. 교회를 새롭게 섬길 사 차 산업혁명 시대, 통일시대를 이끌어갈 장신인들 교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.